네, 여기는 강동인데요.
날씨가 정말 우중충하네요. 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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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의 관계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강동 관광단지 개발에 대해 얘기를 해볼 건데요.
네. 음, 관광단지가 관광단지로서 역할을 하려면 사실 제일 중요한 게 교통이거든요.
맞...
사람들이 접근하기 좋아야 방문이 잦을 거고, 방문이 잦아져야 당연히 유동인구가 많아질 거고, 유동인구가 많아져야 그 관광단지에 사람들이 많이 소비를 할 수 있겠죠. 관광단지 개발 이전부터 강동은 북구에서 너무 동떨어진 지역이어서 강동까지 오려면 너무 불편했던 거죠.
너무 불편해요.
음.
영상 삽입?
네, 여기 강동까지 오는데 너무 잘 자고 있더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
그 사실, 그 사실, 그 사실.
그런데 우리 의원님 또 누구십니까? 이 어려운 걸 또 해내셨습니다.
음. 정말요?
경부고속도로에서 호계 거쳐서 강동까지 연결될 울산 외곽순환도로 건설 사업이 예비 타당성 면제 대상 사업으로 선정되면서 지난해 일월 말에 건설이 확정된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결과를 내기까지 또 정말 쉽지 않았죠.
맞습니다. 지금은 기획재정부 차관님인데 구윤철 당시 기획재정부 예산실장과도 말씀하시고, 송재호 대통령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장님과도 만나시고, 예결위 경제부처 질의하실 때 김동연 경제부총리, 김현미 국토부 장관님한테도 필요성에 대해서 이제 질의하셨죠. 또 문희상 국회의장님도 만났고 김수현 청와대 정책실장님까지 정말 많은 사람 다시면서 시간을 투자했고 울산 외곽순환도로를 예타 면제 사업으로 추진해야 된다고 엄청 강조했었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문재인 대통령께서 울산 외곽순환도로를 예비타당성 면제 사업으로 이제 추진하겠다고 약속을 하시면서 의원님 당선 후 약 팔 개월 만에 울산 외곽순환도로가 예타 면제 사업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심지어 이 년 연속 예결위원회 저력으로 이천이십 년도 추가 예산을 확정 지으면서 울산 외곽순환도로, 즉 강동 터널의 조기 착공의 발판을 마련하신 거죠.
음. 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기 완공을 목표로 의원님께서 공약을 발표하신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조기 완공을 추진하려고 하는 거는 강동 터널을 뚫으려고 하는 건데요. 현재 경부고속도로에 있는 활천 아이씨에서 강동까지 울산 외곽순환도로가 예비타당성 면제 사업으로 확정됐잖아요. 그런데 농소에서 강동까지 넘어가려면은 현재는 이제 뺑 둘러야 된단 말이에요. 이 외곽순환도로를 통해서 이제 농소에서 강동까지 강동 터널을 뚫히면은 쭉 갈 수 있단 말이에요. 빨리 조기 완공시켜드려야 우리 강동 주민들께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
편리하게.
우리 의원님께서는 이번에 공약으로 약속하신 게 꼭 조기 완공 시키겠다.
맞습니다.
네, 다시 강동 관광단지 얘기로 돌아가자면은 강동 관광단지 개발이 어, 십 년이 넘도록 착공이 들어갔다가 중단됐다가 반복하면서 우리 강동 주민 또 북구 주민들 마음이 많이 애가 탔을 거예요.
맞아요. 사실 초기에는 대기업이 들어오려고도 하면서 약간 기대감이 커졌었는데요. 이게 사실 관광단지라는 이름에 걸맞게 단지가 형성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려면 사실 민간 개발자들도 함께 개발에 참여해야 그 관광단지가 형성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무엇인가요?
이제 원래는 현행법상 민간 개발자가 개발하기 위해서는 넓은 부지의 백 퍼센트를 이제 사용 승낙서를 받아야 해요. 근데 이제 이게 사실 금액 문제도 그렇고 민간 개발자가 넓은 부지 정부에 대한 사용 승낙을 받는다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강동 관광단지도 이 법조항에 맡겨서 마땅한 투자자를 찾지 못하고 방치된 거였는데, 재작년 칠월에 이상헌 의원님이 이 법을 개정하여서 대표 발의하신 거거든요. 의원님이 이천십팔 년 유월에 당선되셨는데 어, 국회 입성하자마자 칠월에 바로 국회의원으로서 제일 처음 발의하신 게 일 호 법안으로서 관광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었던 거죠.
이 개정된 내용은 민간 개발자의 부담을 좀 낮춰주는 내용인데요.
음,
민간 개발자가 개발하려는 토지의 삼분의 이 정도만 취득을 하면 남은 삼분의 일은 지자체에 매수 요청을 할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음,
법안이 발의된 지 일 년 사 개월 만에 본회의에서 최종 통과되면서 삼성 지나고 약 두 달 뒤 유월 사일부터 시행이 됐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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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월 사일 제 생일인데요.
이 법안이 시행되면 중소기업을 비롯해서 이제 민간 개발자도 관광지 개발의 공동 사업자 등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되면서 대기업과 함께 인근 지역을 관광단지로 개발할 수 있게 되고 수익을 도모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국회에서 법안을 내봐서 알지만 굉장히 법안 통과가 느리잖아요. 이 법안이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법안도 아닌데 빠른 기간 내에 법안이 통과된 경우가 드물지 않나요? 더군다나 이상헌 의원님은 초선 의원님이시잖아요.
엄청난 거죠. 초선 의원의 힘으로 일 년 사 개월 만에 법안을 최종 통과시킨 거니까요.
음,
사실 법안 통과까지 좀 많은 시일이 걸리는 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국가의 법이 바뀌는 건데 심사숙고해서 진행이 되어야 되니까요.
맞아요. 그런데 말 그대로 정말 단숨에 통과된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 않은, 않다는 거거든요.
비가? 비가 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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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갑자기 비가 오네요. <laughs> 잠시만요.
잠깐! 하나, 둘, 셋. 처음 법안을 발의하고 해당 정부 부처에서 좀 반대가 있었어요. 여러 쟁점이 될 만한 부분들이 있었던 거죠. 법이라는 게 원래 일부분만 생각을 해서 개정을 하거나 제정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또 의원님 여당 국회의원이니까 그 관련 상임위 담당 사무관부터 과장, 비서실장, 장관님까지 만나고 설득하시고 해가지고 대안을 마련하신 거예요.
음. 결국 방금 말씀하신 이 그 과정들을 다 거쳐서 상임위, 법사위, 본회의까지 최종 통과를 시킨 거네요.
네, 사실 당시에는 여야 의원님들도 다 불가능하다고 했던 일이었어요.
음. 역시 우리 의원 짱이에요.
결론적으로 강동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강동으로의 도로 건설을 확정을 시키셨고, 이에 관광지의 기본인 교통 편의를 충족시킨 거고요.
네, 관광진흥법 개정안 대표 발의하시고 또 통과시킴으로써 관광단지 개발을 저해하는 조항을 수정하고 강동 관광단지 개발을 재개시킬 수 있도록 하셨네요.
또 어촌 뉴딜 삼백 사업에 강동 지역의 방사항, 어무항이 선정될 수 있도록 하시면서 국비 지원을 통해서 어촌 어항의 필수 기반 시설을 현대화시킬 수 있게 되었어요. 어민과 어, 지역 주민들이 보다 이제 편의를 좀 누릴 수 있게 되고 지역 특성을 반영한 특화 개발도 가능하게 된 거죠.
어, 이 성과들 기반으로 해서 우리 의원님께서는 재선이 됨과 동시에 바다 잠수풀장, 해양 크루즈, 캠핑장, 해양생물 브이알 체험관 등 이제 미래 해양 도시를 조성하겠다는 공약을 내거신 거죠. 어, 지난 성과들로만 봐서도 충분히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되지 않으세요?
그만하면 잔소리죠.
그 말하면 잔소리 님이 재선이 된다면 강동을 어떻게 발전시킬지에 대한 미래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어, 한 말씀 해주시죠.
단순히 청사진을 제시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물꼬를 다 터놓은 사업들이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진행만 시키면 되는 부분이라서 의원님이 재선이 되신과 동시에 강동의 개발은 따는 동상이 아닐까.
안녕.
저 차, 차 빼고 탈게요. 어, 잠깐만.